안녕하십니까. 블로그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자, 오늘 반갑지요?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 과학기술 칠, 과학기술 칠 몇 쪽이죠? 백칠십팔 쪽입니다. 그죠? 자, 오늘도 함께 화이팅 하시게요. 화이팅! 자, 이, 이, 여기 비문학은 전체 다섯 문단으로 나뉘게 되는데, 다섯 문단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 글은 진공의, 진공의 정의와 압력의 측정에 관한 글이죠. 자, 첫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에서 첫 번째 문장은 반드시 밑줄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밑줄 하셨죠? 자, 그 다음에 끊어질 부분만 말씀드리게 됩니다. 진공 정수기, 진공 포장, 진공 보온병 등과 같이 여기서 끊어져야 되겠죠. 진공, 진공, 진공 반복되네요. 어쩌면 핵심어가 되겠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몇몇의 물건 이름에는, 자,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죠. 진공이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진공에다 동그라미 분명합니다. 핵심어입니다. 이와 같이 익숙하게 여겨지는 단어인 진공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했습니다. 글 속에 질문이 나타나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의 형태는 이 글 전체의 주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흔히 진공을 공기가 전혀 없는 상태, 진공을 흔히 진공을 동그라미 하고 공기가 전혀 없는 상태 밑줄 가리킨다고 오해하기도 하지만, 오해 밑줄. 하지만 여기서 끊어져야 되겠죠. 본래적 의미에서, 본래적 의미 동그라미 진공은 진공, 진공, 진공에 대해서 정의할 것 같습니다. 본래적 의미에서요. 진공 네모하고요. 물질이 전혀 없이 비어있는 공간, 여기까지 밑줄 정의죠. 왼쪽에 전개 방식상 정의. 자, 그래요. 진공까지 정의했습니다. 진공에 대한 과학사의 논의는 것입니다. 진공 동그라미 하고요. 에 대한 과학사의 논의는 여기까지 밑줄. 그 다음에요. 인물이 나오게 됩니다. 인물 어떻게라고요? 동그라미. 인물의 이야기하는 주장이나 이론은 잘 정리해 줘야 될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 동그라미로부터 시작.
자, 근데 진공의 존재를 부정했던 그는 것입니다. 진공의 존재를 부정, 여기다 밑줄. 그 다음에 부정에다 동그라미. 그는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라는 명제를 남긴 것으로 유명하다고 했습니다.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 자, 여기 부분은, 여기 부분은 누구 이야기인가요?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죠. 말이죠. 아리스토텔레스 말을 갖다가 작, 글 속에 끌어들여왔네요. 뭐예요? 인용. 왼쪽에다 전개 방식. 인용. 그는 두 가지 이유를 내세웠는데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이유, 여기다 밑줄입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뭐예요? 진공이라는 존재 부정에 대한 두 가지 이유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첫째로, 둘째로 이렇게 나오겠죠. 첫째로 동그라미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알갱이는 존재하지 않으며 그렇습니다. 우주는 연속된 물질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자연에는 진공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 여기까지 쭉 밑줄이죠. 둘째로 동그라미죠. 물체가 이동할 때는 언제나 매질 속을 통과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끊어져야 되겠죠. 매질의 농도가 높을수록 씁니다. 여기서 끊어지죠. 매질의 농도가 높다는 이야기는 매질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 저항 때문에 물체의 속도가 느려지는데 그렇습니다. 끊어지죠. 만약 매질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진공이란 것이 있다면 여기서 끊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물체의 속도는 무한정하게 빨라진다, 빨라지게 된다고 주장. 자, 이러한 일은 실제로 있을 수 없으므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무한정으로 빨라지는 일은 있을 수 없으므로 진공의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일문단의 소주제 잡으시겠죠? 진공이 무엇이냐? 진공의 정의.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진공의 존재를 갖다 부정했습니다. 그렇죠? 두 가지 이유로 아리스토텔레스 진공의 존재를 부정한 두 가지 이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조립해 볼까요? 일문단 소주제가 어떻게 된다고요? 진공의 정의와 그 다음에 진공의 존재를 부정했던 아리스토텔레스 두 가지 이유, 이렇게 되겠죠. 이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문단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이죠. 십칠 세기에 갈릴레이는 아리스토텔레스 생각에 의문을 품었다. 여기다 밑줄. 자, 여기다 동그라미 친다면 갈릴레이 인물입니다. 갈릴레이 동그라미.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 생각에 자, 지지를 보냈습니까? 아니면 의문을 품었습니까? 의문을 품었죠. 의문에다 동그라미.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뭘 이, 이야기하는 거냐면 당시 금광에서 나오는 지하수를 땅 위로 퍼내기에 펌프를 사용했는데 물이 펌프 관을 통해 십 점 삼 미터까지는 올라가지만 그 이상은 올라가지 않았다. 아리스토텔레스 명제에 따르면 펌프를 이용해 관의 내부를 진공으로 만들면 이러한 진공 상태를 자연은 빨리 없애려 하기 때문에 물이 이 공간을 채우면서 올라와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갈릴레이는 이를 통해 그렇습니다. 자, 갈릴레이 동그라미 하고요. 이를 통해 여기 부분 정리가 돼야 될 겁니다. 자, 관의 이를 통해 여기 부분 메모 한번 해보죠. 관의 내부를 진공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어, 아리스토, 아리스토텔레스 말대로 하게 된다면, 자, 진공의, 진공의 상황에서는, 진공의 상황이기 때문에, 진공의 상황에서는 어째요? 매질이 전혀 없기 때문에 무한정을 태면은 빨라지고 무한정 가게 될 겁니다. 근데 물이 십 점 삼 미터까지만 올라가고 그 위를 올라가지 못했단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아리스토텔레스 생각에 의문을 제시한 것이죠. 자, 이를 통해, 이를 통해 자연에도 진공이 존재한다고 생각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자, 갈릴레이는 그 위로 올라가지 못한 이 펌프의 빈 공간을 갖다가 진공으로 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갈릴레이의 제자가 나오게 됩니다. 토리첼리입니다. 토리첼리 동그라미요. 한쪽이 막힌 일 미터 유리관에 수은을 가득 채운 다음 그 유리관을 수은이 가득 차 있는 그릇 안에 뒤집어 세우는 실험을 했다 그랬습니다.
자, 갈릴레이 제자 밑줄 토리첼리 동그라미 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어디다 밑줄 하게 되냐면 수은이 가득 차 있는 그릇 안에 뒤집어 세우는 실험, 여기다 밑줄. 당시의 일반적인 생각처럼 진공이 없다면 수은 기둥의 높이가 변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수은 기둥은 약 칠십육 센티미터 높이, 높이까지 내려오다 머물러 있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요, 토리첼리의 실험을 통해 두 가지 사실이 밝혀졌다 그렇습니다. 토리첼리의 실험, 수은 기둥 실험이죠. 이걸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이 밝혀졌다 그렇습니다. 토리첼리의 실험을 통해 끊고요. 두 가지 사실 밑줄, 두 가지 사실 동그라미 있죠. 자, 첫째가 뭔가요? 첫째 동그라미 하고요. 수은 기둥의 이에 형성된 공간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일 것이므로 진공의 존재가 입증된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기다 쭉 밑줄 긋고요. 밑줄 긋고 어디서 끊어주냐면 수은 기둥의 이에 형성된 공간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일 것이므로 여기서 끊어주고요. 진공의 존재가 입증, 여기 밑줄입니다. 둘째 동그라미 하고요. 수은 기둥이 일정한 높이에서 더는 내려오지 않고 머물러 있는 것은 대기압의 작용 때문인데 그렇습니다. 자, 대기압의 작용 때문인데 그렇습니다. 대기압 때문이라는 이야기죠. 대기압이라는 것은 대기의 압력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보편적으로 일압력 그러게 되죠. 그렇죠? 자, 그 대기압은 수은기둥 칠십육 센티미터를 들어 올릴 힘과 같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가 대기압 했을 때, 대기압 했을 때 지금 여기 이 부분을 통해서 대기압을 갖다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수은 기둥을 칠십육 센티미터까지 올리는데 작용하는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하게 되죠. 이 수은 기둥 실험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밝혀내고, 밝혀내고 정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있자는 소주제는 지금 갈릴레이는 아리스토텔레스 어, 주장에 의심을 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주장에 의심을 품은 갈릴레이와 그 다음에 수은 기둥 실험을 수은 기둥 실험을, 실험을 통해 진공을 증명한 토리, 어, 토리첼리, 이렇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쵸? 잡아나가시죠? 예? 잡아나갈 수 있겠죠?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요. 삼 문단입니다. 자, 그런데 수은 기둥 이후 공간에도 기화된 수은이나 수증기가 약간 들어있으므로 토리첼리가 진공이라 명명한 것도 완벽한 의미에서 진공은 아니었다. 첫 번째 문장 쭉 몇 줄. 자, 그런데 역접 접속어가 나와 있습니다. 세모입니다. 자, 수은 기둥 이후 공간에서도 기화된 수은이나 수증기가 약간 들어있으므로 여기서 끊어줍니다. 자, 지금 토리첼리가, 토리첼리가 진공을 증명했습니다. 근데요, 수은 기둥 이외의 공간에도 기화된 수은, 수증기가 약간 들어있다 했습니다. 진공이 뭔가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기화된 수은이나 수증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 수증기가 들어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진공이라고 말하는 것이 모순될 겁니다. 자, 토리첼리가 진공이라 명명한 것도 그렇습니다. 자, 밑줄 그었는데 여기서 끊어주게 됩니다. 명명이란 이야기는 뭐냐면, 명명이란 것은 뭐냐면 어떤 거에서 어떤 대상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를 갖다 명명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쵸? 내가 그를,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렇습니다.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렇습니다. 이 이름을 부르는 행위가 뭐라고요? 명명행위라고요. 그렇죠? 완벽한 의미에서 진공은 아니었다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완벽한 진공 상태를 만들고자 한다면 공기를 구성하는 기체 분자들을 완전히 제거해야 하는데 실제로는 특정 공간의 기체 분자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없애는 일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과학자들에 의해 밝혀졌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쭉 몇 줄입니다. 어디다 몇 줄이요? 특정 공간의 기체 분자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없애는 일이 불가능하다. 여기다 몇 줄. 첨단 연구를 수행하는 실험 장비에서 얻을 수 있는 진공 상태라 하더라도 일 세제곱 센티미터당 만 개 정도의 기체 분자가 존재한다고 씁니다. 자, 실험 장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진공 상태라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거기다 쭉 몇 줄이요. 진공 상태라 하더라도, 자, 진공 상태라 하더라도 여기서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일 세제곱 센티미터당 만 개 정도 기체 분자가 존재, 여기까지 밑줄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실제로 완전히, 완전히 진공 상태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공학자들은, 공학자들은 대기압, 즉 일기압보다 압력이 낮은 상태를 진공이라 부른다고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기 마지막에 공학자들은 동그라미 하고요. 대기압, 즉 기압보다 압력이 낮은 상태, 여기다 밑줄, 진공에다 네모요. 자, 지금 삼 문단에서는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요? 진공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진공을 갖다 뭐라고 이를테면은 정의했는가요? 일기압보다, 일기압보다 압력이 낮은 상태를 진공이라 했죠. 누가 했는가요? 공학자들이 했죠. 그렇죠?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삼 문단 소주제는 공학자들에 의해 정의된 일기압보다 낮은 상태를 진공. 어? 말이 좀 이상하네요. 자, 공학자들에 의해 일기압보다 압력이 낮은 상태로 정의된 진공의 개념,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 문단요. 진공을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경우에 목표로 하는 수준의 진공 정도를 만들었는지를 정량적으로 확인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문장 쭉 몇 줄이요. 자, 끊어줍시다. 진공을, 진공 동그라미 하고요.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끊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각각의 경우에 목표로 하는 수준의 진공 정도를 만들었는지를 여기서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정량적으로 확인해야 된다고 씁니다. 그래서 자, 정량적 동그라미입니다.
어떤 거에 대해서 양을 헤아리는 것을, 헤아려 정하는 것을 정량적 그러게 되죠. 이는, 이는 여기서 이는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진공 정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진공 정도는 해당 공간의 압력을 측정함으로써 구할 수 있다고 씁니다. 그쵸? 이는 동그라미 하고요. 해당 공간의 압력을 측정함으로써 구할 수 있다. 여기다 밑줄 하고요. 압력 사정없이 동그라미. 압력을 측정해서요. 자, 그래요. 압력은 단위 부피당, 단위 부피당 기체 분자의 개수에 비례하는 값을 갖는데 그렇습니다. 자, 압력 동그라미 하고요. 쭉 밑줄이요. 자, 압력의 단위 중 하나인 파스칼을 써서 기압을 나타내면 일 기압은 약 십오 제곱 파스칼이 된다 그렇습니다. 오 제곱 파스칼이 된다 그렇습니다. 맞죠? 이와 같이 압력은 진공의 정도를 정량적으로 나타낼 때 활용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쭉 밑줄입니다. 압력은 동그라미 하고요. 진공의 정도를 정량적으로 나타낼 때 활용. 여기까지 밑줄. 이때 진공 게이지 혹은 압력계라 부르는 기기를 써서 일 기압보다 낮은 압력을 측정한다. 진공 게이지 중에, 진공 게이지 중에, 게이지 중 압력 차이에 의한 힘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압력 차이에 의한 힘을 측정하는 밑줄 하고요. 부르동 게이지 네모. 대략 십세 제곱 파스칼 이상의 압력을 측정하는 데 사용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부르동 게이지는 압력 차이에 의해서 힘을 측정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세 제곱 파스칼 이상의 압력을 측정하는 데 사용되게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부르동은 그렇습니다. 부르동은, 부르동, 부르동관은 그 단면이 평평한 타원형의 관을 C자 모양으로 구부려 그렇습니다. C자 모양으로 구부려 그렇습니다. C자 모양으로 구부려 한쪽 끝을 고정하고 다른 쪽 끝을, 어, 폐쇄한 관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은 부르동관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죠.
부르동관에 압력이 가해지면 부르동관은 한쪽 끝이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압력에 비례, 비례하여 관이 퍼져서 모양이 직선에 가깝게 됐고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은 뭘 이야기하는가요? 부르동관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가요? 오른쪽에다 부르동관의 작동 원리요. 그러면 번호를 한번 매겨줘 볼까요? 매겨볼까요? 어, 부르동관에 압력이 가해지면 여기다 밑줄 긋고 일 번. 자, 그 다음에 압력에 비례하여 관이 퍼져서 모양이 직선에 가깝게 되고 여기다 밑줄 긋고 이 번. 자, 그 다음에 압력이 낮아지면 원래대로 구부러지게 된다 그랬습니다. 원래대로 C자 모양이 된다 했습니다. 여기다 밑줄 긋고 삼 번. 부르동관의 작동 원리가 나와 있죠. 자, 이처럼 부르동관에 압력이 가해질 때에 그 변형 정도를 확대해 눈금판 위에 나타내도록 한 압력계가 뭐다? 부르동 게이지다 그렇습니다. 여기다 쭉 밑줄 긋고요. 부르동 게이지 네모 형태입니다. 그쵸? 정의 형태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사 문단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가요? 자, 부르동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 부르동 게이지 이야기가 왜 나왔어요? 자, 진공의 정도를, 진공의 정도를 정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공의 정도를 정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부르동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사 문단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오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 문단. 또 다른 형태의 진공 게이지로 압력에 따라 뜨거운 필라멘트가 열을 빼앗기는 정도의 차이를 이용하는 열전대 게이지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이는 대기압부터 대략 십의 마이너스 일 승 파스칼 영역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문단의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이죠. 지금 사 문단에서 자, 진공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 문단에서 또 진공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첨가의 접속어 또가 나온 것 이해하시겠죠? 세모입니다. 다른 형태의 진공 게이지로 다른 형태의, 자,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인데요. 다른 형태의 진공 게이지 동그라미요.
압력에 따라 뜨거운 필라멘트가 여기 끊어지고요. 열을 빼앗기는 정도의 차이를 이용, 이용, 이용하는 여기까지 끊고요. 열전대 게이지 동그라미. 지금 오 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열전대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이는 대기압부터 십의 마이너스 일 승 파스칼 영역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고 씁니다. 이런 부분들, 어, 아까 부르동 게이지는 어쩝니까? 십의 삼 승, 십의 삼 승 파스칼 이상의 압력을 측정한다 했죠. 이런 차이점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열전대 게이지에서 금속선으로 만든 필라멘트에 전류를 흘려서 가열하면 그렇습니다. 주변보다 온도가 높아짐으로 열이 주위로 방출된다고 씁니다. 자, 압력이 높으면 그렇습니다. 압력이 높다는 이야기는 부피가 줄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필라멘트 주변에 있는 기체의 분자의 밀도 역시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밀, 밀도는 뭔가요? 부피분의 질량인가요? 그래서 부피가 낮아지게 되면 밀도는 높겠죠. 자, 이해하시겠죠? 밀도 역시 높기 때문에 많은 수 기체 분자들이 필라멘트에 충돌하여 열을 빼앗아 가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압력이, 압력이 높으면, 압력이 높으면, 압력이 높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부피는, 부피가 적어지겠죠. 부피가 적어지게 되면 밀도는, 밀도는 높아지고 온도는 낮아지게 됩니다. 맞죠? 반대로 압력이 낮아서 그렇습니다. 압력이 낮아요. 자, 그렇게 되면, 어, 부피가 늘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 부피가 늘어나게 되면 부피 부분의 질량이 밀도이기 때문에 자, 기체 분자의, 분자의 밀도가 낮아지게 될 겁니다. 그렇죠? 낮아지게 될 겁니다. 열 손실도 줄어들게 된다고 씁니다. 그렇죠? 어, 열 손실 왜 줄어든지 알겠죠? 자, 충돌이 발생해야 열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밀도가 낮아지게 되면 충돌이 적었겠죠. 따라서 동일, 동일한 전류를 흘렸을 때의 필라멘트 온도를 재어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고 씁니다. 동일한 전류를 흘렸을 때의 필라멘트 온도를 재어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고 씁니다. 자, 따라서 세모하고요. 나머지 밑줄입니다.
필라멘트 온도를 재어, 여기서 끊어지고요. 온도 동그라미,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 압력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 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뭔가요? 필라멘트가 열을 빼앗기는 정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진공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열전대, 열전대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전체적으로 정리하고서 할 테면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전체 주제는 어, 진공에 대한 과학자들의 견해하고 그 다음에 진공 상태를 측정하는 두 진공 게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개 방식은 진공에 대한 과학자들의 자, 과학자들의 주장과 주장, 주장의 변천 과정을 통시적으로, 통시적으로 고찰한 후 진공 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게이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여기 어, 혼자 공부하실 때 자, 조금 보실 부분은 뭐냐면 진공 게이지가 두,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그 두 개의 차이점이라든가 작동 원리에 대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오늘 이상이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음, 내일 여러분들 따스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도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